인터콥 상주 열방센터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자 숫자가 연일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터콥 본부장인 최바울 씨가 뒤늦게 사과했지만 우려는 그치지 않고 있는데요. 인터콥이 왜 코로나십구 확산의 새 주범으로 떠오르게 된 것인지 그 이유를 짚어봤습니다. 권지연 기자입니다.
인터콥 비티제이 열방센터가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지가 된 데다 역학조사까지 비협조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된 가운데 최바울 씨의 음모론적인 신학사상도 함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디엔에이를 바꿔서 절대 복종, 공포 없고 두려움도 없고 이 백신을 맞으면 세계가 뭐가 돼? 그들의 노예가 됩니다.
이원론적 세계관으로 극단적 세대주의 종말론에 심취해 있는 최바울 씨의 신학사상이 결국 문제를 드러냈다는 비판이 거세졌습니다. 사태가 커지자 최바울 씨는 지난 십팔 일 보도자료를 통해 뒤늦은 사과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진정성에 또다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지인한테 전달받았다.
음.
그 전형적인 책임 전가용 멘트인 거죠.
네.
뭐 전달받았던 전달받 자기 뇌피셜이건 일단 본인이 설교 시간에 얘기한 거니까.
네.
그 설교 그 사과문 자체가 되게 두루뭉술했던 것 같아요.
음, 진정성이 없었다.
또 뭐, 네, 진정성은 없었다라는 거죠. 뭐가 잘못됐는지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았으니까.
인터콥의 공격적이고 배타적인 선교 방식과 신학사상 등은 이미 여러 차례 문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에 주요 교단들이 참여금지, 교류금지 등을 결의하기도 했습니다. 인터콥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 한국세계선교협의회의 지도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혀 개선된 점이 없다는 것이 여러 전문가들과 인터콥을 가까이에서 지켜본 이들의 증언입니다.
조건부 종말론을 강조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세뇌가 돼버리는 거죠. 이제 신학사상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수정하겠다, 반성하겠다 하면서 책을 발간한다 했는데 열방센터에서 캠프할 때마다 그 현금으로 팔고 있어요.
열방센터에서.
인터콥의 입장을 듣고자 했으나 전화 연결은 닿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인터콥을 옹호하고 또 두둔해준 교회와 목사들의 책임도 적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최바울 씨가 신앙생활하며 장로 직분까지 받았던 온누리교회. 인터콥이 한국세계선교협의회로부터 신학지도를 받을 당시에도 인터콥을 두둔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최바울 씨를 인터콥에 파송한 것도 온누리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선을 긋는 모습입니다.
저희 온누리교회하고는 관련이 없어서 말씀드릴 것이 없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인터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요 입장을 그러면 이지연 목사님 입장으로 알면 될까요?
그 부분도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인터콥 고문이자 선교계 원로인 김명현 목사. 문제 인식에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최근엔 뭐 별로 관여하는 건 없는데 제가 이따금씩 가서 강의도 하고 그랬죠.
음. 코로나 관련해서 음모론적인 얘기를 한 것도 있고 신학적인 문제가 배경이 됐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아니, 그건 뭐 코로나 문제하고는 뭐 별개예요. 신학적인 거는. 그동안 세계선교협의회가 늘 지도를 했으니까.
네.
그런데 코로나가 생기지 않도록 방역 조치를 좀 취하지 못한 게 있다면 그게 잘못이겠죠.
네. 목사님, 그럼 하나만 더 여쭐게요. 요즘에 최근에 한국교회 일부 목사님들이 이제 방역이 종교 탄압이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음,
이런 건 좀 어떻게 보세요, 목사님?
음. 그래서 방역을 하긴 해야 되는데, 예배를 뭐 열 명만 들으라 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뭐 일본 시대 때 삼십 년 동안 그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그런, 그런 거나 비슷한 거다.
네. 음.
그렇게 생각하고 나, 나는 지금까지 전국에 나는 매주일 다니는데 뭐 사원교회 다니고 어떨 때는 뭐 몇백 명 모이는 그런 데까지도 가요.
아, 코로나 시대에도.
그렇죠. 한 주일도 나는 빠지질 않고.
코로나 시대 교회 역할은 이웃을 좀 더 돌아보고 위로하고 교회가 희망의 메시지를 내고 이런 것들을 더 하지 않고 대면 예배만 고집하는 거는 좀 이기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네.
음. 아니, 난, 나는 또, 난 첫째가 회개고 둘째가 예배고 그 다음은 이웃을 돌아보는 사랑과 섬김인데 사랑과 섬김의 손길은 언제나 펴야 돼요.
음. 비대면 예배 자체가 지금 시대에서는 섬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목사님?
나는 비대면 예배라는 건 그건 올바른 예배가 아니다.
네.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
코로나십구 팬데믹 배경에 번번이 교회가 있음에도 반성과 성찰 없는 모습에 교회에 대한 세상의 우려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